한층 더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초고압 샤워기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세 가지 분사 모드로 구성되어 있어서 취향과 필요에 따라 물줄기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데요. 강력한 고압 모드는 피로를 풀어주는 마사지 효과를 제공하며 근육 긴장을 풀어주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부드러운 모드는 민감한 피부나 아이들에게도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온 가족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폭넓게 분사되는 모드는 샴푸나 비누를 헹굴 때 특히 편리하며 짧은 시간 안에 샤워를 끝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이 샤워기는 필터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는 점이 특징인데요. 잔류 염소와 물속의 불순물을 효과적으로 걸러내기 때문에 피부와 머릿결을 보호해줄 뿐만 아니라 알레르기나 피부 자극을 줄이는 데도 유용합니다. 이 필터는 교체가 간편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어 유지 관리 비용도 부담이 적어요. 설치 또한 매우 간단해서 대부분의 샤워 호스와 호환되며 특별한 도구 없이도 누구나 쉽게 교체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스마트한 디자인과 내구성 있는 고품질 소재를 사용해 욕실 분위기를 한층 더 세련되게 만들어줍니다. 다음으로는 휴대용 에어펌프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자동차, 오토바이, 자전거 타이어부터 스포츠 용품과 캠핑 장비까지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는 초고속 에어펌프인데요. 강력한 700-800mm 대용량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어 한 번 충전으로 여러 번 사용할 수 있는 뛰어난 지속력을 자랑합니다. 사용법도 매우 간단한데 원하는 압력을 설정하면 버튼 하나로 자동으로 공기를 주입할 수 있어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특히 설정된 압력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멈추는 기능이 있어서 과잉 주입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고성능 모터 덕분에 빠르고 안정적으로 공기를 주입할 수 있어서 시간도 절약할 수 있답니다. 내장된 LED 조명은 어두운 환경에서도 작업을 편리하게 도와주며 긴급 상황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밤에 타이어 공기가 부족할 때나 캠핑장에서 텐트를 설치할 때도 활용도가 높아요. 컴팩트한 크기와 가벼운 무게로 차량이나 가방에 보관하기 쉽고 휴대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야외 활동이 많은 분들에게 특히 적합합니다. 아이폰, 에어팟, 아이워치까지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3-in-1 충전 스탠드인 마그네틱 무선 충전기예요. 아이폰과 호환되며 최대 30W의 고속 충전을 지원해 짧은 시간 안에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어요. 마그네틱 고정 방식이라 충전 중에도 스마트폰을 안정적으로 고정해주고 가로 세로 모드 모두 사용 가능해 영상 시청이나 화상통화 시에도 유용하답니다. 스탠드형 디자인 덕분에 책상이나 침대 옆에 두고 사용하기 좋고 데스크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스마트 칩이 내장되어 있어 발열과 과충전을 방지해 기기를 안전하게 보호해주며 제품 수명도 길어요. LED 상태 표시등이 있어 충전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어 이동 중에도 흔들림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USB-C 포트를 통해 빠르게 전력을 공급받고 실리콘 마감으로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외관을 자랑합니다. 어디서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다수의 디바이스를 간편하게 충전하고 싶은 분들에게 꼭 필요한 제품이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가볍고 컴팩트한 크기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다기능 수리 도구인 미니 전기 스크루 드라이버예요. 1300mAh 배터리를 탑재해 한 번 충전으로 최대 두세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고 USB 충전식이라 전원 연결 없이도 편리하게 작업할 수 있어요. 24개의 정밀 비트가 포함되어 전자기기 분해, 가구 조립, 가전제품 수리 등 다양한 작업에 적합합니다. 토크 조정 기능이 있어 강한 힘이 필요한 작업부터 정밀한 작업까지 사용 환경에 맞게 조절할 수 있고요. 내장된 LED 라이트 덕분에 어두운 곳에서도 스크루를 정확히 고정할 수 있어 작업 효율이 더욱 높아져요. 손에 편안하게 잡히고 미끄럼 방지 처리된 표면은 장시간 작업에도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속도와 방향을 간편하게 전환할 수 있는 버튼이 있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고 가벼운 무게 덕분에 휴대성도 뛰어나요. 집안 수리부터 섬세한 전자기기 조립까지 한 대로 해결할 수 있는 실용적인 전동 공구라 너무나도 유용할 것 같습니다. 강력한 보온력을 자랑하며 추운 계절에도 야외 활동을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겨울 온열바지예요. 총 10개의 독립 난방 구역의 허리, 엉덩이, 무릎 등 주요 부위를 따뜻하게 감싸주어 한겨울에도 체온을 유지할 수 있답니다. USB 충전식 히팅 패드가 내장되어 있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3단계 온도 조절 기능이 있어 원하는 온도를 손쉽게 설정할 수 있어요. 방수 방풍 기능이 뛰어난 소재로 제작되어 비나 눈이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착용 가능하고 뛰어난 통기성 덕분에 장시간 착용해도 쾌적함을 유지해요. 다양한 사이즈로 제작돼 남녀노소 누구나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고 유니섹스 디자인으로 패셔너블한 스타일링도 가능해요. 스키, 하이킹, 사냥, 낚시 등 야외 스포츠에 적합하며 집에서도 따뜻하게 입기 좋아요. 혹한의 날씨에도 아웃도어를 즐기고 싶거나 실내에서도 따뜻함을 유지하고 싶은 분들께 꼭 한번 경험해 볼 수 있기를 추천드립니다. 스웨터, 코트, 소파, 침구 시트 등 다양한 섬유 제품을 새 것처럼 관리해주는 보풀 제거기입니다. 3단계 속도 조절 기능이 있어 얇은 옷감부터 두꺼운 원단까지 다양한 재질에 맞게 사용 가능합니다. 고성능 육중날이 빠르고 깔끔하게 보풀을 제거해 주어 작업 시간을 단축시켜줍니다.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해 한 번 충전으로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으며 LED 디스플레이를 통해 배터리 잔량과 속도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요. 분리형 먼지통이 있어 간편하게 청소할 수 있고 스테인리스 소재의 안전망이 섬유를 손상시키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점도 매력적이에요. 디자인 또한 심플하고 세련되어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옷을 새 것처럼 관리하고 싶거나 오래된 가구의 보풀을 제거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실속 있는 제품이라 강력 추천드립니다. 하루의 피로를 풀어주고 근육을 깊숙이 마사지해주는 허리 전기 찜질팩이에요. 경추부터 요추, 다리까지 다양한 부위를 마사지할 수 있어 온몸의 피로를 해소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온열 기능이 포함되어 마사지와 찜질을 동시에 느낄 수 있으며 열이 깊이 전달되어 뭉친 근육을 효과적으로 풀어줘요. 몸에 자연스럽게 밀착돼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하고 미끄럼 방지 소재 덕분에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집, 사무실, 차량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 디자인이 특징이며 여행 시에도 간편하게 챙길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자동 타이머 기능으로 과도한 사용을 방지하고 버튼 하나로 손쉽게 조작할 수 있어 누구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특정 부위를 집중 관리하고 싶거나 전신의 피로를 풀어줄 수 있어 너무나도 유용할 것 같습니다. 캠핑이나 바비큐를 할 때 숯이나 나뭇가지를 쉽게 다룰 수 있도록 해주는 스틸 불집게예요. 두꺼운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되어 강한 내구성을 자랑하며 고온에도 변형이나 녹이 생기지 않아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끝부분이 오리부리 모양으로 디자인되어 숯이나 나뭇가지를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고 작은 물체도 섬세하게 집을 수 있답니다. 손잡이 부분은 고급 너도밤나무 소재를 사용해 미끄럼 방지 효과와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해요. 손이 불에 가까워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는 적절한 길이로 제작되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집게 끝은 뭉툭하게 처리되어 초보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불을 피우거나 유지할 때뿐만 아니라 뜨거운 그릴망이나 조리 기구를 옮길 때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캠핑, 아웃도어 활동, 바비큐 파티 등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으며 내구성과 실용성을 겸비하여 더욱 편리하고 안전한 캠핑을 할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기능을 겸비한 스마트 주방 기기인 인덕션 쿠커예요. 두께가 23mm에 불과해 초슬림 구조를 자랑하며 조리 공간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최대 2100W의 출력으로 강력한 화력을 제공하며 99단계의 세밀한 온도 조절이 가능해 찜, 끓이기, 볶기 등 다양한 요리에 적합해요. 앱과 연결하면 스마트폰으로 실시간으로 화력을 제어하거나 조리 시간을 설정할 수 있어 사용 편의성을 극대화했어요. 안전성도 뛰어나 과열 방지 센서와 자동 전원 차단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조리 중 실수로 인한 사고를 예방할 수 있다. 열전 도율이 높은 고품질 글라스 세라믹 상판은 청소가 쉬워 항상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방에 현대적인 분위기를 더해줘요. 스마트 기능과 고성능을 동시에 원하는 현대인에게 추천드리는 인덕션 쿠커로 효율적이고 편리하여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초소형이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입문자부터 전문가까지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미니드론이에요. 4K HD 카메라가 탑재되어 고화질의 사진과 영상을 촬영할 수 있고 FPV 기능을 통해 실시간으로 화면을 전송받아 다이내믹한 촬영이 가능해요. 오면 장애물 회피 기능이 내장되어 비행 중 장애물과 충돌할 걱정 없이 안전하게 조작할 수 있어 초보자에게도 적합해요. 원터치 착륙과 이륙 기능을 제공해 조작이 간단하며 비행 안정성이 뛰어나 강한 바람 속에서도 정확한 비행이 가능해요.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 여행이나 아웃도어 활동에서도 손쉽게 들고 다닐 수 있고 배터리도 고성능이라 장시간 비행을 지원해요. LED 라이트가 탑재되어 야간에도 멋진 영상을 촬영할 수 있으며 다채로운 비행 모드를 활용해 창의적인 촬영이 가능하답니다. 취미로 드론을 시작하려는 분들부터 고화질 촬영을 원하는 전문가들까지 모두에게 적합하여 유용할 것 같습니다. 작지만 강력한 성능과 다양한 기능을 갖춘 고속 제모 도구인 전기 코털 정리기예요. 고속 모터가 탑재되어 빠르고 부드럽게 코털을 제거하며 진동이 적어 피부 자극을 최소화했어요. R타입 커터 헤드는 안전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 민감한 부위를 다치지 않게 보호해줘요. 코털뿐만 아니라 입술 주변, 눈썹 등 세밀한 부위까지 정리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은 멀티 제품이에요. 충전식 배터리를 사용해 환경 친화적이고 경제적이며 한 번 충전으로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어요. IPX6 방수 등급으로 물로 간편히 세척할 수 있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고 사용 후 보관도 간편해요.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가방에 쏙 들어가 휴대성이 뛰어나며 여행이나 출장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깔끔한 외모를 유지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으로 효율적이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원한 음질과 긴 배터리 수명을 제공하는 블루투스 이어폰이에요. 최대 48dB의 노이즈 캔슬링 기술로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 음악과 통화에 완벽히 몰입할 수 있어요. 블루투스 5.3을 지원해 안정적인 연결과 빠른 데이터 전송을 제공하며 끊김없는 스트리밍이 가능해요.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해 한 번 충전으로 최대 140시간 재생이 가능하며 장거리 여행이나 장시간 사용에도 문제없답니다. IPX6 방수 등급을 갖춰 땀과 비에도 강해 운동 중이나 야외 활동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귀에 편안하게 밀착되며 장시간 착용에도 피로감을 줄여줘요. 터치 컨트롤 기능으로 음악 재생, 통화, 음성 명령을 간단히 조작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해요. 뛰어난 음질, 배터리 성능, 세련된 디자인까지 모두 갖추어 음악과 함께하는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구매하는 방법은 영상의 제목을 눌러주거나 제목 끝에 더보기를 누르면 창이 뜰 거예요. 거기에서 원하는 제품의 링크를 눌러서 제품을 구매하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형님들.